여기 뭐야 이게? 빨리 말해줘.
건물, 건물.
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가 입체적으로 생각해 보는 거야. 입체적으로 3차원의 공간을 얘기하죠. 입체적으로 건물 보면 이 건물과 건물이 이렇게 양쪽에 있으니까 이게 길이야. 그러면 걔 그 공간을 다 둘러싼 거리. 그럼 뭐라 그래? In the street이에요. 공간 전체를 다 얘기하는 거야. 자, 이걸 내가 그리면 이 그림이 이 그림인 게 느껴져요? 이 그림인 거? 그렇다고 해줘. 그죠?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. <laughs> 그죠? 이제 얘는 건물을 이렇게 쫙 쓰고 중간에 공간이 있잖아. 그죠? 그래서 이 안에서 차도 다닐 수 있고, 누구도 다닐 수 있어요? 사람도 다닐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질문해 볼게. 우리가 퍼레이드를 해. 퍼레이드. 퍼레이드 하면 뭐야? 일단 하늘에 뭐 띄워? 풍선 띄우고, 그지? 사람들 도로와 보도 상관없이 다 쫙 서서 다 이렇게 막 걸어가잖아. 우리 protest가 뭐야? 아까 뭐지? 그지? 한인들 뭐 이런 거 할 때.
시위.
시위 고마워. 시위할 때 사람들 도로하고 막 인도 상관 있어 없어? 없어. 그리고 막 다 붙이고 막 그 공간 차지 다 하죠. 막 그죠? 이럴 땐 누굴 쓰겠어? In the street을 써요. 근데 실질적으로 미국에서 in the street 하면 또 어떤 feeling이 있어? 위험한 느낌이 있는 거야. 왜? 차가 다니는 도로에서 애들이 노니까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미국 영어에서는 전부 다 뭐로 써요? On the street에서 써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둘 다 interchangeable이에요. 자, on the street은 내가 얘기할게. 늘 얘기하잖아. on은 뭐라 했어? 표면. 표면이 닿은 느낌이 아니야. 딱 붙어있는 느낌인 거예요. 자, 여러분 우리가 go와 관련된 우리 선생님들 다 아시죠? 애들 이거 가르칠 때도 go 다음에 누구 와요? Go, go, 누구 써요? Go on a picnic, go on a trip 이런 거 쓰잖아요. 그다음 go ing 이거 쓰잖아요. 이런 거 가르치잖아. 그죠? 언제는 go on을 쓰고 언제는 ing 써? 오늘 다 공부했어. 막 활동적인 거잖아, 얘는. 그죠? 막 운동하고 막 조깅하고 이런 거 누구 써야 돼? Go ing예요. 쇼핑하러 막 돌아다니고 이런 거 누구 써야 돼? Go ing. 근데 on은 뭐야? On은 내가 그 상황이 딱 붙은 거예요. 자, 우리가 이렇게 제가 그림을 그렸는데요. 이게 지금 떨어진 상태, off의 상태야, 전지가. 얘가 딱 붙어, 여기에. 그럼 어떻게 돼? 이렇게 연결이 되죠. 그래서 뭐가 돼? 불이 탁탁탁 들어오죠. 이게 on이야. On은 탁 붙어서 새로운 게 탁 발생한 거야. 새로운 이벤트가. 활성화된 거야. 활성화, activate. 그래서 봐봐. 난 평상시에 소풍을 가, 안 가? 안 가. 근데 오늘은 뭐야? On이야. 그치? 내가 새로운 이벤트가 딱 발생을 한 거야. 그래서 새로운 내 삶에서 새로운 이벤트는 뭐야? On을 써요. ing 뭐야? 조깅하러 가다, 클라이밍 하러 가다, 뭐 하이킹 하러 가다, active한 거를 다 이렇게 쓰는 거고, 그죠? 자, 그러면 일단 on의 개념은 그런 걸로 확장해. On 정말 중요해서 제가 정말 많이 해놨거든요. 자, 봐볼게요. 요거는 도로야. 근데 이 도로 위에 뭐가 있어?
집들이 있어. 도로와 집이 뭐 하고 있어? 붙어 있어. 나 Main Street에 살아. 시작. I live on 뭐라고? Main Street이에요. 자, 질문 드려볼게요. 저 Main Street의 154번가에 살아요. 숫자네? 정확하네? 그렇지. 이거야. 너무 잘했어. I live 어떻게? At 154번지 Main Street. 이렇게 써요. 알겠어요? 그래서 on은 어떤 느낌이면 표면에 가까워. 그러면 at은 언제 쓰여? 아까 내가 뭐랬어? at의 키워드는 location이야. Where are you? 그죠? 나 여기 모퉁이에 있어. At the street는 안 쓰여. 안 쓰여. 언제 빼고? Let's meet at the corner of the street. 뭐 이렇게 써요. At은 안 쓰여 거의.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뭐야? In the street과 on the street인데 얘네들의 차이가 뭐라고? 공간의 개념 3차원. 얘는 뭐야? 면의 개념, 붙어있는 느낌. 길거리에 가로수들이 붙어있어. 다 하나씩 서, 여기 가로수가 하나 서 있다고. 가로수가 벽에 딱 바닥에 붙어있는 거잖아. 그럴 땐 뭘 쓴다고? On을 쓴다고. 포스트 붙어있는 것들은. 그죠? 그럼 제가 질문 드려볼게요. 자, 어떤 걸 쓰는지 얘기해 주세요. 지금 겨울이야. 겨울을 내가 걸어가는데 거리를 걸어가고 있어. In the street 아니면 on the street이겠지? 아, 막 벽, 다 이쪽 나무들 다 있는데 나무 위에 막 눈이 다 이렇게 와서 막 하얗게 다 쌓여져 있고 내가 자박자박 소리를 내면서 막 이렇게 걸어가고 있고 저기에 막 바람도 불고 낙엽 떨어지는 것도 보이고 온 세상이 다 하얘. 자, in the street이야, on the street이야? <laughs> 뭐 쓸 거야? 공간 전체 다 얘기했잖아. 누구 써? In the street 써. 근데 아, 발자국 소리가 보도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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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도독. 어머머머, 소리 너무 신기하다. 보도독. 이거 내가 지금 어디를 포커스 두고 있어? 면을 바닥을. 그치. 그럼 그때 누구 쓰는 거야? On the street. 근데 내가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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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한강 길을 이렇게 따라서 이 길을 이렇게 따라서 1차원적으로 걔를 따라서 이렇게 갈 땐 뭐라 그래? 이거는 along the street인 거예요. 알겠죠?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마찬가지로 또 헷갈리는 게 뭐야? In the corner. 안 어려워. On the corner. 얘네들은 그래서 같이 이해를 해야 돼. 그 다음에 at the corner예요. 자, in the corner 내가 뭐랬어? in은 공간 아니잖아. 애기가 엄마한테 혼나서 방 안에서 이렇게 손 들고 벽에 붙어 서 있어. 누구 써? In the corner야, at the corner야, on the corner야? 엄마가 방 안에서 in the corner예요, 집안은. 근데 우리도 그 커피숍 거기에 뭐라고 했어? 우리도 그 커피숍 거기에 자리 잡았다 그러잖아. 그 모퉁이에 자리 잡았다.
모퉁이에 자리 잡아 있다. 그 면을 싹 자리 잡은 거잖아. 그럼 누굴 써 그때는? On the corner를 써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야, 근데 let's meet at the corner라고 하면 뭐야? 이 코너에 우리가 봐봐. 내가 여기 안 서 있고 여기에 서 있다 할지라도 저 높은 곳에 헬리콥터를 타고 가서 밑에서 딱 보면은 걔가 어디 서 있는 거야? 여기 서 있는 거잖아. 그지? 나 우리 코너에서 만나자고 뭐라 그래? Let's meet. 지금 location 얘기하자는 거잖아. 그때 뭐라 그래? Let's meet at the corner인 거야. 근데 커피숍 여기 쫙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는 느낌. 이건 뭐라 그래? On the corner인 거야.
구조가 다다.